아베가 비상사태 선언을 했습니다. 일본은 뒤늦게 제대로 통제를 해야 할 정도로 상황이 계속 악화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스스로 가장 규율을 잘 지키는 모범적인 국민이라고 자랑하는 일본인들이 사회적 거리두기와 외출 자제를 따르지 않고 있습니다. 일본 언론에서 연일 이런 상황에 대해 경고하고 분석하고 있는데 이미 일본 국민들은 변화 불가능과 통제 불가능이라고 합니다. 아베도 어제 비상사태 선언에서 도시 봉쇄는 절대 아니고 강압적인 외출 금지도 아니라고 미리 손을 들어버렸습니다. 사실 최근에 세계적인 악재의 가장 큰 위험은 전파 경로가 파악되지 않는 상황에서 판정자가 늘어나는 것으로 전 세계가 보고 있습니다. 전파 경로를 추적하고 격리와 방역을 하면서 전파 가능성을 사전에 끊어내지 않으면 완전히 통제 불가능이 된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이럴 경우는 어느 순간에 집단으로 갑자기 전파가 되고 많은 인원이 한꺼번에 판정을 받게 되는 사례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되고 그러면 상황은 정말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도 이 부분을 계속 확인하고 있으며 전파 경로 파악을 철저히 관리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지금까지 최종 판정을 받은 인원이 5,000명을 넘어서는 등 도쿄올림픽 연기 이후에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검사를 확대할 경우에는 이 숫자는 폭등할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도쿄 신규 판정자의 70%가 전파 경로를 파악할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6일 아사히 신문에 의하면 5일 하루 신규 판정자 143명 중 64%인 92명이 전파 경로는 파악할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한국은 6일 정례 브리핑에서 전파 경로를 알 수 없는 최종 판정자 비율이 19.8%에서 6.1%로 감소되었다 라고 하면서 실제 전파 경로를 알 수 없는 사례가 3월 6일 37건에서 3월 31일 3건으로 줄어드는 등의 데이터를 공개했습니다. 마이니치 신문의 보도에 따르면 도쿄도가 파악한 바에 의하면 최종 판정을 받은 자들이 밤거리를 돌아다니고 성실하게 조사에 임하지 않는 경우가 너무 많다. 이렇게 외출 자제와 정직한 전파 경로 자백이 없다면 집단 전파와 확산을 막을 수가 없다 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코이케 도쿄 도지사도 지난 기자회견에서 청년들은 가라오케와 클럽, 중년층은 바, 나이트클럽 등 유흥업소에 가는 것을 당분간 자제해달라 라고 부탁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일본의 젊은이들이 통제에 따르지 않고 외출과 모임을 하는 바람에 젊은이들이 전파를 시키고 결국 판정까지 받게 되었다 라고 알려졌습니다. 실제 도쿄의 최종 판정자 중 20대가 가장 많고 30대와 40대가 뒤를 이으면서 최종 판정자의 63%가 20에서 40대였기 때문입니다. 도쿄에 있는 2천여 개의 라이브 클럽 중 일부가 계속 영업 중이며 젊은이들이 여전히 집단적으로 즐기는 상황이었고 이 중에서 최종 판정을 받은 자들이 속출하는 통계가 있습니다.
조사기관인 크로스 마케팅에서 3월 27일부터 29일까지 전국의 20에서 69세 남녀 2,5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상업시설의 쇼핑, 외식, 여행, 트레이닝 등 주로 외출이 수반되는 항목 11가지에서 의외로 60대가 가장 높게 나타났고 20대는 비교적 외출을 자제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결과로 일본의 정치인들이 가장 강력한 지지자들인 고령자들을 배려하기 위해 젊은이들을 희생양으로 만들었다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젊은 사람이나 나이 든 사람이나 일본인들은 외출 자제에 전혀 따르지 않는다는 것이 정확한 실태라고 밝혀졌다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 가장 큰 원인으로 일본인들은 최종 판정을 받아도 일상생활을 잘하면 저절로 낫는다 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령자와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정말 조심해야 하지만 그 외에는 그다지 위험하지 않다는 잘못된 정보에 세뇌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에 널리 퍼지고 있는 논거는 매년 독감으로 몇만 명이 잘못되는데 비교하면 그 정도는 아니다. 우리는 독감 예방주사를 많이 맞는 나라이니 다른 나라와 비교할 필요가 없다. 외출을 자제하고 경제활동을 정지하면 실업과 빈곤으로 불행을 당하는 사람이 더 많이 생긴다. 입니다. 일본의 의료 관계자들은 이런 논리에 대해 언론을 통해 수차 경고하고 통제에 따를 것을 요청하고 있지만 이런 논리가 일본의 SNS에서 강하게 힘을 얻고 있으며 나는 괜찮다 라는 일본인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에서 또 이상한 현상은 언론에서 외출을 자제하지 않고 밤거리를 돌아다니는 청년들과 벚꽃놀이를 하고 있는 무리들을 소개하면 그 다음날 도리어 더 통제 불가능이 된다는 것입니다. 후지 텔레비전의 토크쇼에서 지난 28일과 29일 하라주쿠에서 팬케이크를 먹으려고 줄을 선 젊은이들은 정말 무지하고 이런 사고방식이 집단 전파를 확대시키고 있다 라고 지적하고 도쿄신문 등에서도 젊은이들이 쇼핑과 노래방을 출입하고 있는데 위기의식이 필요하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이 보도가 다른 친구들은 다 저렇게 다니고 있구나, 나만 바보네 라는 현상을 불러일으켜 도리어 더 외출을 하게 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일본에서 화장지 사재기 같은 현상도 화장지 사재기를 하는 사람이 있는데 잘못된 정보 때문에 벌어진 해프닝입니다 라고 보도를 하니까 바로 그 다음날 화장지 사재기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되었다는 논리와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일본인들의 이러한 세뇌된 논리와 통제 불가능한 행동으로 집단 전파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것을 전혀 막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전문가들과 언론은 아베 정부가 처음부터 잘못된 정보와 인식을 심어주었기 때문에 지금은 수습이 불가능하게 되었다. 심히 우려스러운 현상이다. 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한국처럼 적극적인 대처를 하면서 모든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면서 국민들의 협조를 호소해야 했다는 거죠. 정말 말 안 듣는 일본인, 골치 아픈 방역본부, 그리고 아무 생각 없는 아베. 이것이 오늘 일본의 현실입니다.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 발령, 내일 공공기관 주차장 폐쇄, 차량 2부제에 적극 참여 바랍니다. 오늘 2시부터 경기 권역 미세먼지 경보 발령, 어린이와 노약자는 실외 활동 금지, 마스크 착용하세요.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핸드폰에 드물게 오던 이 긴급 재난 문자가 이제는 시도 때도 없이 울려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공기가 좋은 날만 손꼽아 기다리며 여행 계획을 세우고 있는 현실에 직면해 있습니다. 상상도 할 수 없던 일이 너무나 당연한 일상이 되어버린 것이죠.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은 천문학적인 자금을 쏟아부었고 실제로 엄청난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듯이 천연가스보다 무려 8배나 많은 미세먼지를 배출하고 있는 것이 바로 석탄 발전입니다. 그런데 역시나 일본, 이번에도 우리의 예상을 빗나가지 않았죠. 일본 국민들이 얼마나 많은 미세먼지를 들이켜 마셔 건강이 악화되는지는 중요하지 않은 아베 내각이 일본의 석탄 발전소를 대규모 늘리기로 하는 충격적인 결정을 최근 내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블룸버그는 일본이 녹색 흐름과는 반대로 가고 있다며 일본이 미국에 있는 모든 자동차들이 내뿜는 이산화탄소와 맞먹는 양을 배출하는 석탄 발전소를 짓고 있다 보도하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파리 기후협약에서 탈퇴를 선언한 트럼프보다 아베 내각이 주변국들에 더 대놓고 민폐를 끼치고 있는 것인데, 이번 석탄 발전소 대규모 증설은 역사에 기록될 정도로 최악의 결정이었습니다. 반면 한국은 일본과는 완전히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제공한 자료를 보시면 지난해 12월 한국에서 석탄 발전을 통해 배출된 미세먼지는 1148톤으로 1년 전과 비교하면 무려 38.5% 줄어들었고 지난달에는 42% 넘게 획기적으로 감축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미세먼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마스크 없이도 건강한 공기를 마시기 위해서는 한국 정부와 한국 국민들만 노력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죠. 중국에서 날아오는 미세먼지가 사실상 가장 큰 문제라 볼 수 있는데요. 중국은 아직까지도 발뺌 작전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의 나사가 테라, 아쿠아 위성사진을 공개하며 한국의 하늘은 맑았는데 중국으로부터 심각한 수준의 미세먼지가 유입되는 모습을 포착한 이 장면까지 너무나 명확하게 밝혀졌는데도 중국은 여전히 발뺌하고 있죠. 중국의 루캉 외교부 대변인은 한국이 과학적 근거와 분석을 했는지 알 수 없다 라며 책임을 회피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한국이 중국과 일본은 물론이고 전 세계가 깜짝 놀랄만한 위성을 뚝딱 만들어버렸습니다.
이름은 천리안 EB. 한국이 세계 최초로 국내 기술로 개발에 성공한 정지궤도 환경위성입니다. 고도 36,000km에서 한국과 주변을 감시하며 앞으로 10년 동안 해양과 대기 환경을 지키는 임무를 맡게 되었습니다. 전세계 수많은 정지궤도 위성 중에서 최초로 미세먼지를 관측할 수 있는 장비죠. 잼스가 실려 주목받고 있는데요. 우주의 눈이라는 별명까지 생겼습니다. 글로벌 우주 전문 미디어 스페이스워치 글로벌은 한국의 천리안 EB호 위성이 세계 최초로 미세먼지 측정이 가능한 잼스를 장착한 점을 여러 차례 강조한 보도를 냈고, 테크스팟은 나사가 2022년 공개할 최신식 위성 템프, 유럽 우주국의 센티넬 4, 그리고 한국의 천리안 EB호 이 세 개를 대표적인 북반구 위성으로 꼽아 보도하였습니다. 이번 한국의 천리안 EB호가 뜨거운 관심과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해상도가 4배나 더 개선되었고 관측 횟수는 2배로 늘어나 미세먼지 예보가 훨씬 더 정확해지는 동시에 미세먼지가 중국에서 날아오는지 얼마나 심각하게 날아오는지 선명한 증거들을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위성에 장착된 태양 전지판도 함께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래 대체 에너지의 핵심으로 꼽히고 있는 태양열 에너지는 놀랍게도 한국의 기술력이 압도적인 세계 1위인데요. 한화큐셀이 이미 셀 생산 세계 1위로 글로벌 태양광 시장을 주도하고 있고, 최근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이 기존의 실리콘 전지보다 적은 소재가 필요하고 공정 과정도 간단해진 동시에 가볍고 유연하면서도 효율성은 대폭 개선된 태양전지를 개발하는 데 성공하는 등 전세계 어느 국가도 한국의 기술력에 범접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여기에 바다에서 저염분수의 이동과 해양 오염물의 이동 경로와 확산까지도 감시할 수 있기 때문에 시도 때도 없이 원전 오염수를 방류하고 있는 일본도 바짝 긴장할 수밖에 없게 되었죠.